아파.
시작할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어딨어?
이 아파.
오, 육, 칠, 칠, 칠. 오, 다시 일, 오. <laughs> 자유연주예요?
아마
자유연주했어요? 자, 그러면은 이제 아까 연습하던 거 조금 해볼게. 됐나?
있고
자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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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육, 육, 오.
니모카 유
어, 시작. 일, 일,
칠월
오, 오, 육, 육.
스케치북 있다.
오, 잘했어. 일, 일, 오, 오, 육, 육, 오, 오, 최고.
엄마 지코 그리고.